자, 안녕하십니까. 성실한 남자, 꿀벌은 내 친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뭐 다른 건 아니고요. 분봉하는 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놓친 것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분봉을 해놓고 그 다음 분봉 이후 관리법에 대해서 좀 초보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지금 이제 한참 꿀을 딸 시기죠. 한참 꿀을 딸 시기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많은 꿀을 딸 수 있을까? 꿀을 좀 많이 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오늘은 뭐 간단하게 두 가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뭐 깔끔하게 겨우 30분 정도 <laughs> 30분 정도, 이 정도로 이제 아주 최대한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일단 제가 오늘 분봉을 해 놓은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일단 저는 분봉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봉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저는 먹이장 하나만 가지고 이제 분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봉판 한 장에다가 먹이장 한 장, 이런 식으로 이제 분봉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먹이장 한 장으로만 이제 분봉을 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하고는 좀 분봉하는 방법이 약간 좀 다릅니다. 그 이유는 이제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분봉하는 게 한 장이에요. 딱 한 장. 두 장도 아닙니다. 요거는 소초광입니다. 둘 다 소초광이고, 이제 제가 분봉하는 것은 요거 한 장입니다. 요거 한 장이고 화분떡 넣어줬죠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요게 피어 있으면은 이제 여왕벌이 교미에 성공했을 확률이 높다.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. 뭐 정확한 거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확률적으로 좀 지금 상황이 좋다. 얘네들이 웃고 있는 거예요. 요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웃음꽃이다. 요렇게 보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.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. 자, 일단은 이거 뭐죠? 봉지사양 해준 거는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고, 요거 이제 화분떡은 아직 다 먹지 않았네요. 조금 남았습니다.
자, 이렇게 돼 있고, 어쭈. 자, 훈연을 좀 살짝 해주고요. 자, 일단 교미에 성공을 했는지 실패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좀 그렇네요. 이게 여기에 이렇게 막 덧집을 이렇게 많이 달았는데, 이거를 털기 전에 여기에 왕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보통의 경우에 이제 수벌집을 많이 다는데, 요거는 지금 일벌집입니다. 일벌집을 달았죠. 덧집인데 일벌집을 달았습니다. 특히 요럴 때는 여기 왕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해야 된다. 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장석은 이제 이거랑 솜이랑 붙지 말라고 제가 이제 장석을 해놓은 거고요. 저는 뭐 어디 안 갑니다. 고정양봉입니다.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왕은 여기 있죠. 왕은 여기 노란 왕이 있습니다. 신왕이 됐고, 뭐 산란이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가운데 위주로 산란이 들어가 있죠. 이쪽에도 뭐 산란이 아주 양호합니다. 양호하고 뭐 이 정도면 괜찮다. 먹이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하고. 자, 요런 상황에서는 그냥 이제 이 소초광을 뒤에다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냥 이렇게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아까 했던 대로 이런 식으로 요게 땅에 닿지 않게 살짝 뜨게끔 해가지고 사양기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화분떡이 없으니까 화분떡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화분떡을 이렇게 올려주고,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요 한 장 가지고 그러면은 그 월동벌이 되겠느냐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, 그 왜 그런 유명한 말도 있지 않습니까? <clears throat> 그 식당 같은 데 가면 그런 말 있죠. 식당 같은 데 가면 <clears throat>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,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. 그 유명한 말이죠. 뭐 아무튼 그런 말도 있듯이 처음에는 요거 한 장밖에 없고 굉장히 미약해 보이지만 한 두 달만 지나게 되면 5몇 벌, 6몇 벌 꽉 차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한 장으로 시작해서 과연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오산이다. 제가 이제 점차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지금은 이제 이렇게 워낙에 없이 살다 보니까 이 개포도 뭐 없어갖고 이 간판 그 현수막 잘라갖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거는 웃자고 하는 얘기고, 저 뭐야 그 원래는 다 샀는데 조금 부족하더라고요. 부족해가지고 이제 급한 대로 요 현수막을 이제 <laughs> 잘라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쓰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한 통을 봤습니다. 자, 한 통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약 한 80통째를 보고 있는데 딱 두 통 실패하고 나머지는 다 성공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교미율이 상당히 좋다. 다른 때보다 상당히 좀 좋은 편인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요건 역시도 한 장, 한 장밖에 안 되죠. 웃음꽃이 펴 있죠. 요것도 이제 징조는 좋습니다. 징조는 좋고, 요걸 이제 소초광을 넣어줬는데 여기까지 넘어와서 집을 짓고 산란을 했네요. 산란을 했죠. 집도 완전히 완공이 안 됐는데 이 산란을 해버렸습니다. 산란을. 와. 자, 왕은 여기 있습니다. 왕은 여기 있죠. 등발이 아주 좋습니다. 저를 닮아갖고 등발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몸무게가 90kg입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이 봉주를 닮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왕들이 등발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굳이 볼 필요가 없겠죠. 이제 먹이 한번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뭐 산란을 엄청 잘 해놨습니다. 이렇게 산란이 보일런지 모르겠는데, 그죠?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요걸로 요렇게 이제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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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됩니다. 요래 요래. 아주 쉽죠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뭐 양봉을 안 하는 사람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양봉을 못하는 사람은 없습니다. 예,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도 이제 그 화분떡이 모자르니까, 화분떡이 없으니까 화분떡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떡은 뭐 많이 줄 필요 없고 요 정도만 이렇게 해갖고 주면은 이제 얘네들이 많이 도움이 되죠.
자, 이렇게 두 통을 봤고요. 자, 일단은 이제 그 분봉을 한 이후의 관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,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봤는데 왕이 교미에 실패한 거예요. 이제 처녀왕이 이제 교미에 실패한 겁니다. 근데 벌 양은 이 정도가 돼요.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그 일벌 산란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일반 여왕벌이 산란한 것과 일벌들이 산란한 것은, 일벌들은 이제 여왕이 없어지고 약 2주 이상 됐을 때 이제 그 일벌 산란이 나가는 게 이제 일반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비를 이렇게 봤을 때 소비 구멍 하나에 알이 2개, 막 3개, 많은 거는 다섯 개까지 들어있어요. 막 이렇게 막 무분별하게 이렇게 막 나 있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걸 일벌 산란이라고 합니다. 그거는 이제 놔둬봤자 얘네들이 이제 젖을 줘도 숫벌로 다 태어나기 때문에 이제 일벌이 되지 않습니다. 무정란이에요. 말 그대로 무정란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 소용 부질없는 짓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벌 산란이 나가지 않았다 라고 판단이 들 때는 이제 이게 만약 그 통이다. 그럼 제가 그 전통에 가가지고 이제 왕안을 이제 주머니 속에 넣고 다녀요. 이충침하고 넣고 다니면서 이제 전통에서 이제 이렇게 이충을 뜨는 거예요. 이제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정도를 떠갖고 여기다 붙여주는 겁니다. 이 이제 교미 실패한 통에다가 바로 이제 이게 소비라면은 가운데에서 약간 위쯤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딱 붙여줘요. 물론 하나 해도 되지만 혹시라도 실패할지 모르니까, 한국인의 미덕, 여유 있게 혹시 모르니까, 그렇죠? 한 두 개 정도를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이제 얘네들이 이제 거기다가 또 로얄 젤리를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왕이 태어납니다. 왕이 태어나가지고 이제 처녀 비행을 갔다 와요. 갔다 와가지고 이제 산란이 들어가는데, 그때도 뭐 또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이제 응급조치를 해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왕대를 꽂아주는 게 가장 또 좋죠. 왕대를 꽂아주는, 그 따로 이제 만들어진 왕대를 갖다 꽂아주면은 더더욱 좋겠죠. 빨리 태어나니까, 왕이 빨리 태어나니까. 그러면 그럼 왕이 그 처녀 왕을 넣어주면 더 좋을 거 아니냐. 그러면 더 좋죠. 처녀왕을 넣어주면 더 좋습니다. 그러면 처녀왕은 교미해야 되니까 신왕을 넣어주는 게 더 좋지 않냐. 산란왕을, 여왕을 넣어주면 더더욱 좋습니다.
그렇지만 이제 뭐 교미상을 많이 냈는데 그 산란 여왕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이 전통에서 이충을 해가지고 두 개 정도 왕안에다가 여기다 꽂아주게 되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뭐 왕을 유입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해주고, 일벌 산란이 나갔다, 일벌 산란이 나가버렸다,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 틀린 겁니다. 일벌 산란이 나간 경우에는 소문을 이제 닫아버리시고 이 통을 이 통에서 최소한 20m 정도 떨어진 데 가서 다 털어버리세요. 다 털어버리고, 그리고 이제 새로 시작하셔야 됩니다. 새로 이제 분봉을 하셔야 됩니다. 일벌 산란이 나간 경우라면. 그렇지만 나가지 않은 경우이고 벌들이 그래도 많이 남아있다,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왕안으로 이충해 줘 갖고 꽂아줘도 이제 그 여왕벌이 이제 그 교미를 갔다 와서 산란이 정상적인 봉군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많이 물어보신 이유가 그 5일 동안 감금을 시키게 되면, 5일 동안 이제 문을 닫아 놓게 되면 벌들이 질식해서 죽지 않겠느냐, 요런 말씀들이 좀 많았어요. 그러면은 그 차라리 그 질식해서 죽으니까 문을 그냥 열어주면 어떻겠느냐, 요렇게 물어보셨는데, 그거는 이제 안 될 말입니다. 같은 봉장에서 분봉을 할 때는 무조건 문을 닫아줘야 됩니다. 무조건 문을 닫아줘야 되고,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 있죠. 요거는 이제 구멍이 안 뚫려 있는데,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 있죠. 숨구멍이 뚫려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으로 이제 그 저게 됩니다. 그 통풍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새로운 그 산소가 들어가기 때문에 질식해서 죽진 않습니다. 이거 봤지만 저도 분봉하고 이게 처음 열어본 거예요. 오늘 처음 열어본 거거든요. 근데 안 죽어 있잖아요. 죽은 게 없잖아요. 그쵸? 제가 뭐 거짓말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죽은 벌이 없죠. 물론 죽기도 해요. 어떤 거는 막 한 30마리씩 죽어 있는 것도 있어요. 있지만 안 죽었습니다. 저는 요거를 5일 동안 감금을 시켰고 5일 동안 감금을 시켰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어준 겁니다. 그렇지만 멀쩡하게 잘 살아 있지 않습니까? 그쵸? 그렇기 때문에 5일 동안 이제 문을 닫아 걸어 잠궈 놓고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먹이장으로 먹이장 하나만 가지고 저 같은 경우 분봉을 시키지만, 일반적인 경우에는 봉판 하나에다가 먹이장 하나 이렇게 하고 두 개로 해갖고 분봉을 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. 일반적인데 그런 경우에는 5일 동안 감금을 시켜 놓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이제 분봉을 하면서 바로 왕대를 붙여요. 바로 왕대를 붙여놓고 5일이 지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유봉들이 깨어나옵니다. 유봉들이 깨어나오고 유봉들이 이 화분을 먹고 정신을 차리고, 그리고 이제 5일이 많이 이제 5일 그 통문을 딱 열어주게 되면 역봉들이 일부 돌아갑니다. 일부 돌아가요. 돌아가지만 그 유봉, 그 저기 뭐야, 그 봉판에서 깨어나온 그 유봉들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이제 역할을 하는 거죠. 걔네들이 역군 역할을 하는 것이고, 분봉을 할 때 유봉이었던 애들이 앞에 난놀이를 한 다음에 먹이를 바로 물어옵니다. 도봉도 안 당하고, 도봉도 잘 안 당해요. 그렇지만 만약에 이거를 문을 안 닫아 놓고 문을 처음부터 열어놓게 되면 역봉들이, 여기 있던 역봉들이 자기 원군으로 돌아갑니다. 돌아가가지고 다른 그 막춤을 춰요. 여기 이 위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주소를 알려주는 거예요. 다른 친구들한테. 어디 어디 가니까 경비도 허술하고 먹이는 굉장히 많더라. 가서 꿀을 물고 오자. 이렇게 이제 신호를 보내면 다른 벌들이 <coughs> 고래! 이러면서 이제 같이 와가지고 이 먹이를 싹 털어가요. 싹 털어갑니다. 먹이가 하나도 없어, 나중에는. 먹이가 하나도 없고, 진짜 그 그래갖고 아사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문을 닫아놓게 되면 그런 일이 안 생기죠. 그렇기 때문에 5일 동안 문을 3일 가지고 부족합니다. 3일 가지고 부족해요. 최소한 5일 정도는 열어줘야 된다. 닫아줘야 된다. 제가 1일부터 10일까지 다 실험을 해봤어요. 10통을 쭈르리 놓고 하루에 하나씩 계속 문을 열어준 거예요. 똑같은 조건으로 분봉을 해놓은 상태에서 해본 결과 5일이 가장 무난하다. 5일 정도가 역봉 돌아가는 것도 적고, 이제 그 안에 그 얘네들이 이제 생태계 유지하는 부분에 대해, 생활 유지하는 부분에 대해서 5일이 가장 적당한 감금 시간이다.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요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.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것이지 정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자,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신 것은 어떻게 하면 꿀을 좀 많이 딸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이제 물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이제 그 꿀을 많이 따려고 하는 것은 꿀은 우리가 따는 게 아닙니다. 벌들이 따는 거죠. 그러면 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 줘야 될 겁니다. 그렇죠? 여러분들 중에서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10통의 약군보다 한 통의 강군이 꿀을 훨씬 더 많이 딸 수 있다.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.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그 각자 분담을 다 한다는 거예요. 분담 체계가 다 제대로 갖춰져 있다는 거죠. 그렇지만 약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못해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애기 젖도 줘야 되고 가서 돈도 벌어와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막 여러 가지를 해야 돼, 혼자서. 그러다 보니까 꿀 물어오는 것은 극히 일부일 뿐이에요. 여러 다섯 가지 일 하는 것 중에서 하나에 불과하다는 얘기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러 가지 혼자서 이것 했다 저거 했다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. 그렇다면은 만약에 이 벌통이 2층 개상이라고 쳤을 때 이게 이제 2층입니다. 2층 개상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벌이 좀 이게 아래 한 5대 5로 올리면 딱 맞아. 예를 들어서 밑에 층 5매, 위에 층 5매로 딱 올리면 딱 맞는데 내가 꿀을 좀 더 받고자 7, 7로 올려버렸어요. 7, 7로 올려버리게 되면 그만큼 꿀이 늦게 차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? 벌 양에 맞춰서 이게 5매벌이다 라고 판단이 있으면 다 5장 5장만 넣으세요. 소비를 많이 넣지 마시고, 그렇다고 뭐 이거를 단층으로 내릴 수는 없고, 그러니까 5장 벌이면 5장만 넣는 거예요. 막 4장 벌밖에 안 된다. 요거는 앞만 봐도. 그러면 위에 4장 밑에 4장만 넣어요. 그렇게 되면 벌들이 이쪽으로 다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자기 그 역할을 분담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3장벌밖에 안 되는데 그럼 3장벌만 놓이죠. 벌이 3장벌밖에 안 되면 소비는 3장만 들어가야 정상입니다. 그렇다고 가오가 있지 어떻게 3장밖에 안 넣어. 한 5장 정도 넣어야지. 예? 쪽팔리게. 쪽팔린 문제가 아닙니다. 이거는 가오하고도 아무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벌 양에 맞춰서 소비를 넣게 되면 꿀을 많이 딸 수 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요즘에 이렇게 채밀 하시느냐고 상당히 좀 고생이 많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뭐 우리 순천의 박정식 본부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채밀은 축제다. 벌쟁이에 있어서 채밀은 축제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자, 그렇듯이 이제 꿀 따는 채밀하는 일이 좀 힘들다 하더라도 이제 아, 기분 좋다. 어? 1년에 이거 몇 번 못해. 예? 돈 버는 거니까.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진짜 한다면은 이 축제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자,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한 보름 정도나 한 열흘 정도 있으면은 이제 진드기 방제 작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들어가려고 하고, 저는 이제 올해 꿀을 따지 않으니까 내일이라도 당장 이제 진드기 작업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. 저는 꿀을 채밀을 안 하니까. 그렇지만 이제 꿀을 채밀을 하시는 분들은 꿀 채밀 도중에는 진드기 방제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게 뭐 천연 약재를 사용하는데 뭐 어떠냐. 그 천연 약재도 하시면 가급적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안 하는 게 좋고요. 자, 아무튼 뭐 채밀이 완전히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진드기 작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여왕벌 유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실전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일단 뭐 방법으로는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흔히 쓰는 방법으로. 첫 번째로는 이제 제가 제일 잘 쓰는 방법이 소주로 이제 합봉시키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왕농어로 이렇게 여왕벌을 유입하는 방법이 있고, 세 번째로는 이제 신문지 합봉법, 아니 신문지 저기 뭐야, 그 여왕벌 유입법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신문지 합봉 예방법은 유입법은 안 쓰고 이제 소주하고 이제 왕농 합봉법만 두 가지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다음 영상에서 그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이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밑으로 이제 댓글에다 남겨 놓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꿀벌은 내 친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